네, 세계 최초의 휴대용 세정기 주식회사 텔트론에서 만들었습니다. Cleanbar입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구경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민정입니다.
네, 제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 제품이 Cleanbar입니다.
네.
디자인 정말 깔끔하죠?
네, 깔끔하고요. 컬러도 하얀색 하나면 좀 심심했을 거예요. 근데 비비드한 컬러까지 매치를 했더니 굉장히 세련되고 깨끗해요.
주식회사 텔트론의 Cleanbar는요, 오존과 초음파를요 동시에 발생을 시킨대요.
네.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잔류농약 분진이나 미세먼지를 깨끗하게 세정을 시켜줄 뿐만 아니라 세균까지 99.9% 박멸을 시켜주는 세정기기라는 거죠.
미세먼지, 그쵸. 네.
그러면 어떻게 사용을 하고 얼마나 깨끗하게 씻겨 나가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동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버튼 하나를 눌렀을 뿐인데 그동안 찝찝했던 여러 가지 미세먼지들이 깨끗하게 세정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아요.
많이 드시죠? 피망이나 이런 거를 깨끗하게 한번 세척을 하신 다음에 흐르는 물에 볼에 넣으시고 물을 넣으신 다음에 Cleanbar를 쑥 넣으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버튼 하나 눌렀을 뿐인데 굉장히 간편하죠?
간편하게 기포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과정을 한 번만 거쳤을 뿐인데 그동안 우리 유기농 사 드셨죠?
아우, 비싸요.
네, 그러시지 않아도 되십니다. 더 이상 잔류 농약이 남아있기 때문에 찝찝하셨죠?
맞아요.
저희 Cleanbar가요, 깨끗하게 세정해 드릴게요. 네, Cleanbar는요, 세균을 99.9% 박멸을 했습니다.
네.
특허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안에 있는 세균들을요, 좀 Cleanbar로 깨끗하게 박멸을 시켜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집안에 세균 가장 많은데 화장실, 그 다음에 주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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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주방 안에 있는 식기들을요, 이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당연하죠. 네.
이런 컵이나 넣으시고, 이런 집게 같은 경우에도 사용을 하신 다음에 설거지가 참 힘든 식기 도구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넣으시고, 네, 이런 칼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렇죠. 그럼요. 구석구석 청소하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렇죠.
지금 저희가 준비는 안 했지만 도마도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보여주고, 우리 매일 쓰는 티스푼부터 수저, 포크, 아무리 깨끗하게 세척을 하셨다 해도 상온에 보관을 하면요, 세균은 계속적으로 생겨나기 마련입니다.
아, 지저분해요. 그럼요. 네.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요, 확실히 잡아줄 수 있는 Cleanbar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사용 방법도 똑같습니다.
네.
Cleanbar를요, 안에 깊숙이 넣어주세요. 물 안에. 그 다음에 버튼 하나 딱 누르면 또다시 네, 오존과 초음파가 발생을 하면서 세균을 확 잡아주는 거죠.
네. 네.
특히 아이들 키우는 집안은요, 아이들 물고 빨고 하는 유아용품들은요, 매번 번거롭게 삶고 건조시키고 하실 필요 없이 물 안에 싹 다 넣으신 다음에요, Cleanbar만 3분만 딱 작동을 시켜준다면 정말 그거만큼 엄마 마음이 아닐 수가 없죠.
그럼요. 네. 네. 그럼요.
네.
그리고 집에서는 어머니가 그거 좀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바깥에서는 공공장소, 그리고 대량으로 급식, 이렇게 음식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이제는 Cleanbar 꼭 쓰셔야 합니다. 위생 책임지셔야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휴대가 용이하니까 캠핑장 가셨을 때도 간편하게 클린바의 도움, 그럼요, 받아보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편하게. 네.
Cleanbar에서 발생하는 오존은 강력한 산화력으로 세균을 살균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없으니까요. 저희가 시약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탁한 물에 시약을 넣었을 때는요, 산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Cleanbar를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nbar에서 나오는 오존과 시약이 만나면 산화작용을 일으켜서요, 물이 파란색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Cleanbar로 인해서 세균의 99.9%를 살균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죠. 더 이상 Cleanbar는요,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필수죠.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세정기기인데 어쩌면 조금은 슬픈 현실인 것 같아요.
네.
날이 갈수록 미세먼지 수치는 높아지고요.
네.
환경 오염은 심해지죠.
아, 말도 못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세균에 노출될 수 있는 환경은 점점 점점 늘어만 갑니다. 그럴수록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럼요.
우리 환경을요, 우리 주변을 위생적이고 건강하게 만들려면요, 진짜 Cleanbar로 그 시작을 해보시는 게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주식회사 텔트론에서 만든 Cleanbar로 건강하면서도 위생적인 생활하세요.